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딘입니다. 오늘도 역시 포켓몬스터 플레이 이어나가도록 하겠고요. 아, 렉. 오, 렉이 아니었네. 네, 저번 영상에 인코딩을 해가지고 화질이 절반으로 떨어졌죠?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더 화질을 좋게 하기 위해서 인코딩을 안하고 올리는 대신에 자체 화질은 좀 떨어지겠죠? 노래는 밝은 걸로 바꿨어요. 더 좋아. 한번 싸워봅시다. 16레벨이네. 불공격으로 이길 수 있어. 파이팅! 좋아, 이기겠네요. 좋았어. 어? 어? 파이리? 파이리가 진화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뭘로 진화할지 한번 봅시다. 오, 시작하자마자 오, 오, 차멜레온? 파이리가 아니었나? 제일 필요 없는 거. 오, 근데 너 딸피냐? 자, 가자. 18레벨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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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곤 레이지! <gasps> 와, 데미지 봐. 갈퀴기로 마무리. 어? 아직 안 죽었네? 이번엔 진짜 마무리. 네, 그리고 제가 그 치트로 저걸 꺼낸 이유는 포켓몬 모드를 하는 거지 광질 모드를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광질하면서 일일이 만들려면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가자! 공격! 레벨업 시켜야지. 드래곤 레이지. 와우. 레벨업 했네. 마리.
좋아요. 한 방이겠지? 한 방. 양털이네. 좋아요. 얘 뭐야? 오, 작은 애가 더 레벨이 낮네. 너희 둘이 형제니? 아, 얘 목소리 이상해졌어. 뭐야? 절반이 다네? 너 나와봐. 잠시만, 쟤 뭐야? 플레이 트레이너네? 잠시만 기다려봐. 싸우자. 안녕 트레이너? 뭐야, 쟤 <laughs> 3레벨이라니 트레이너야. 자, 이상한 데가 되네. 잘했어. 트레이너도 쓰러졌고, 쟤는 세 보이는데? 역시 세죠? 니리도. 뭐야? 어디서 때리는 소리 나지 않았나요? 좋아요. 그러면은 쟤 뭐야? 포니타? 하기 전에 에칸스? 드래곤 레이지 한번 써봅시다. 한방이죠? 포니타가 있는데 19레벨이네. 한번 도전해봅시다. 좋아. 19레벨 대 19레벨. 얘 잡아볼까? 본격 불속성이지. 불속성만 잡는 거야. 일단 쓰자. 더럽게 세네 진짜. 쓸데없이 세. 좋아요. 잡고 레벨업 했어요. 갑시다. 가죽 주네? Good. 화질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인코딩해서 올리는 화질보다는 좋을 거예요. 적어도. 너 뭐야? 얘 레벨업을 좀 시킵시다. 20레벨이니까. 드래곤 레이지. 적어도 저는 이상한 사탕을 안 씁니다. Scary Face? 예, 안해. 공격 기술이 아니잖아. 무서운 얼굴이에요, 저거. 우후. 밀탱크. 한방이죠? 아니네. 오, 체력 없어. 오케이, 죽이고.
이쁨. 개이쁨. 좋아요. 잠시만. 아니야. 필요없어. 이 소리를 들으니 우리 집에 왔다는 것이 좀 더 실감나네요. 앤디가 저번보다 약간 커진 것 같은 느낌인데? 모르겠다. 원래 앤디 나랑 눈 안 마주치지 않았나? 모르겠네. 행복한 포켓몬 월드로 갑시다. 이 근처에 여기 한번 가볼까요? 284에 502. 284에 502죠? 284에 502. 잠시만. 그냥 이쪽으로 쭉 가면 돼. 이쪽으로 쭉 갑시다. 이게 저는 많이 렉이 걸리는데 영상상에서는 렉이 안 걸리더라고요. 신기한 프로그램이었어요. 트레이너네? <gasps> 유미 레벨 20. 잠시만. 싸울까 말까. 아직은 아니야. 메탕을 없애볼게요. 20레벨 고! 드래곤 레이지. 얘는 드래곤 레이저 두 방으로 없애버립시다. 자, 이쪽 길로 쭉 가면 나오는 거였죠? 갑시다. 저 트레이너 어차피 곧 사라질 거예요. 제가 없어지면은 트레이너도 없어지거든요. 배고프네? 좋아. 아, 근데 달걀은 어디서 얻는 걸까? 여기도 포켓몬이 싸는 걸까? 달걀을? 뚜뚜루뚜뚜. 아이코야. 이번 영상은 나도 렉 있고 영상도 렉 있을 것 같대. 정글을 넘어야 하네. 뭐야?
됐어. 렉 때문에 그런 거구나. 포니테일 업그레이드 하면 저렇게 되나? 그리고 얘네들 왜 레벨이 다 높아? 이게 그런 것도 있나? 내가 스폰 장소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레벨이 더 높아진다. 어이, 어이. 얘 없애봐야겠다. 22레벨이잖아요, 제가. 23레벨짜리 없애볼게요. 딕, 딕, 데이그릿. 좋아요. 싸웁시다. 드래곤 레이지. 한방이네? 올. 세다. 81레벨이네. 아, 81이네, 체력이. 한방일까, 얘도? 뭐야. 오. 집 돌아가야 돼. 집에 가야 돼. 잠시만. 집에 가야 되는데. 아, 모르겠고. 이렇게. 포켓몬 바꿔서 가. 좋아요. 아, 집에 가야 돼. 집. 여기니까 이쪽으로. 아, 저기 못 가겠네. 그럼 가지 맙시다. 어차피 나중에 가도 되고. 예. 아, 그리고 댓글에 미션 좀 써주세요. 미션. 아, 오딘님, 예를 들어서 리자몽까지 업그레이드 시켜보세요 한 다음에 보상도 써주세요. 보상은 예를 들어서 이상한 사탕 5개 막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아르세우스 잡아보세요. 보상은 아, 여기 아르세우스 없나? 어쨌든 갑시다. 우리 집으로. 안녕 앤디야. 오호 오호. 포켓몬 세상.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 자고 일어나면 얘 체력 충전되네? 올. 사막 쪽으로 가봅시다. 뭐야. 아론. 얘 이쁘다. 얘 잡을래. 얘 잡을래. 한 대 때리고. 뭐야.
쟤가 도망간 건가? 가란! 몬스터볼! 더럽게 안 잡히네. 빨리 잡혀라. 넌 내 거야. 올. 얘네, 아론이네. 좋아요. 얘를 레벨업용으로 잡아봅시다. 아, 이게 좋아. 됐어. 아보크. 오, 선빵이냐? 어? 선빵 쳐? 아니, 이씨. 좋아요. 갑시다. 안녕. 굴러다니니까 재밌니? 재미없게 해드리죠. 죽였어. 와, 체력 벌써 71레벨, 71이네. 얘 괜찮다. 갑시다. 너는 얘로 없애줄게. 잠시만, 얘 땡긴 다음에 가자. 호! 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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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얘 뭐야? 공격 메탈 클로우. 강철 손톱 아닌가 이게? 괜찮다. 이게 뭘까? 태클. 아, 몸통 박치기구나. 오케이. 이거는 뭐지? 공격 기술 아니면은 어떡하지? 뭐야? 안 잡았잖아. 어디로 간 거야? 스피로. 메탈 클로 한 방으로 없앨 수 있겠지? 오케이. 아까 걔 어디로 쌤 도망가줬어. 아, 나. 레벨 4네. 오케이. 트레이너 레벨이 4레벨이 됐네요. 저기 트레이너가 있는데 몇 레벨짜리냐? 내가 너 때려도 되지? <laughs> 살인을 저질러 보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작고 귀여운 트레이너. 키가 왜 이렇게 작냐?
죽어. 아니다. 그냥 맞짱으로 없애버려야지. 네가 가지고 있는 주벳? 어이구야. 주벳? 그거 하나냐? 주벳? 어이구. 주벳 그거 하나 가지고 내 집 앞에서 날다다니. 어? 얘는 좀 큰데? 25레벨짜리. 박사다. 오, 트레이너가 내 집 근처에 왔어. 애들이 다 나한테 도전하려나봐? 어떻게 내가 또 포켓몬을 잘한다는 걸 듣고 왔나봐요. 됐어. 앤디야, 밖에 나가지 마라. 밖에 이상한 아저씨들이 막 돌아다닌다. 오케이. 안녕, 쪼. 얘는 벌레만 수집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벌레는 태워 죽이는 게 좋을 텐데. 오, 포켓몬 두 개냐? 오, 좀 하는데? 내가 만난 애들 중에서 유일하게 두 갠데? 자, 너도 없네. 결국엔 너도야. 버터플라이! 안녕. 내 거 파일이 하나로 처리할 수 있겠구만. 죽어라. 어, 뭐야. 혼란 걸렸어? 오케이, 잡았어. 너는 좀 무서운데? 얘는 좀 무서우니까. <gasps> 우리 집 근처에 언제 이렇게 많아졌지, 애들이? 호호. 잉어킹 잡아가지고 나중에 레벨업이나 시킬까? 그럴까? 잉어킹 레벨 제일 높은 애 잡아가지고 갸라도스로 만들면 되잖아. 그럴까? 그럽시다. 잉어킹 잡으러 낚시터로 고. 뭐야? <gasps> 미안. 잉어킹 제일 센 애를 찾아봅시다. 얘 약하고 체력이 33? 16레벨, 19레벨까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래, 얘 잡아보자.
그래. 이렇게 하고 가라 몬스터볼. 물 포켓몬 하나 정도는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 잡혔어? 아, 죽여버렸네. 죽이면 안 되는데. 갑시다. 얘라도 할까? 얘 업그레이드 시키면은 그거 되지 않나? 36레벨, 35레벨, 9레벨. 자, 그러면은 얘 40, 체력이 40인데? 19레벨이냐? 오케이. 이거 한번 써보자. <gasps> 죽었네. 예. 잉여킹아! 잉여킹. 잉여킹. 16레벨. 얘는 레벨이 좀 덜 되는 것 같은데. 그랬네. 33레벨. 아직은 아니야. 잉어킹? 아니야. 시킹을 잡을까, 진짜? 그러면 16레벨짜리라도 잡아봅시다. 엠버. 오케이. 포켓몬스터볼. 가라, 몬스터볼! 어떻게 안 되냐? 안 잡히냐? 잡았어. 잉어킹이죠? 이 잉어킹으로 아무한테나 맞짱을 신청한 다음에 재빨리 바꾸는 겁니다. 오, 파라스. 잉어킹으로 바꾸고. 가라, 잉어킹! 몸통 박치기! 몸통 박치기! 몸통 박치기! 넌 안 되겠다. 좋아요.
잉어킹. 좋아요. 블루베리. 오, 블루베리네 이거. 어? 누가 마리프를 죽였어? 너야? 이씨. 싸워. 바꿔. 드래곤 레이지. 좋아요. 잉어킹이 레벨업 할 수 있도록 도와줬죠? 쟤랑 쟤랑 붙으면 안 돼. 붙으면은 훅 간다. 응? 쌍둥이냐? 잡시다. 그러면은 포켓몬스터에 밤이 찾아왔고요. 그러면은 이번 영상 포켓몬스터 2화 2편 잉어킹은 잉여킹 영상을 마칠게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미션 받아요. 자, 그럼 지금까지 오딘이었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습니까? 그러면은 안녕 뿅.